자, 이번에는 스킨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스킨을 일단 좀 끼고. 솔저 꼈나? 위도우 꼈고. 가자. 오, 솔저 맥크리 위도우메이커 좋았어. 어, 야, 뭐야? 총 느낌 뭐야 이거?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이게 뭐야? 너무 조금, 너무 조그만데?
당연한 결과다.
아니, 너무 조그만데요 이거?
두 명 동시 처치.
석양을 쓰면은 그 선글라스를 내린다고 했죠? 그럼 석양을 쓰면은 아, 아 뭐야, 내가 안 보이잖아.
석양이 진다.
아, 잠시만, 이거 어떻게 봐?
장이
모자가 내려오긴 내려오는데 내가 확인이 안 되잖아. 모자가 내려오긴 내가 확인이 안 되잖아.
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 처치.
명중. 모조리 몰아서 쓸어주지.
아, 모자가 일단 내려와요 여러분.
석양이 진다. 속수무책이.
황금무기 안 쓰면 빨간 색깔 아니에요? 그 다음에 솔저. 솔저는 어, 이거 똑같다 이거는.
이 시간부로
야, 음료수. <laughs> 야, 이 팔 옆에 붙어있는 이게 음료수가 그거구나. 어? 생체장을 <laughs> 팔 옆에 붙어있는 음료수로 하네요.
두 명 동시
뭐 공술 때 잠시만 바뀌는 거 보자.
두 명 동시 처치.
에너지 드링크 나와. 누구야? 누구야? 누가 에너지 드링크래? 누가 지금 갓게임, 갓게임 얘기하고 있어 지금. 공수는 바뀌는 거 있나?
목표를 포착했다.
없구나.
두 명 동시 처치.
일단 솔저는 음료수로 확인됐습니다. 그 위도우는 궁 쓰면은 뭐야, 선글라스를 낀다는 말이 있던데. 자, 위도우메이커.
한 방이면 충분해.
어? 어? 이쁜 척. 아, 아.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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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속바지 입었구나. 미안, <laughs> 죄송합니다. 호들갑 떨었네요.
두 명 동시 처치. 두 명 동시 처치. 두 명 동시 처치. 세 명 동시 처치.
안경 껴보자.
총 뭐야 근데 진짜. <laughs> 물총 같은데 진짜?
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어, 진짜 안경 낀다. <laughs> 궁 쓰면 안경을 끼네요. 이 블리자드 센스 보소. 잠시만, 맥크리 스킨 다시 확인해볼게요. 감정 표현을 안 해봤네. 맥크리 맥크리 감정 표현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뭐 그래요? 뭔가 느낌이 약간 쌍디 느낌이 나는데? 기다려봐. 이거 내가 안 바꿔온 게 있다. 이걸 황금 무기를 뺄게요 여러분. 일단 황금 무기를 기본으로 바꾸고 다시 볼게요. 그리고 정크랫도 보자. 자, 황금 무기 다 빼고 왔거든요. 정크랫. 일단 정크랫이에요. <laughs> 아, 표정은 내 스타일이야. 어, 뭐, 오, 저렇게 돌아가, 뭐야. 이게 뭐 바뀌지? 얘는 뭐 바뀐 거 없나?
두 명 동시 처치. 두 명 동시 처치.
궁 써봐야겠다. 맞아. 따이야! 다른 게 없는데, 이거는? 정크랫에서 뭐 바뀐 거 없나 본데요? 어, 정크랫에서 뭐 바뀐 거 없는 것 같아요. 다시, 황금무기 뺀 맥크리.
정의는 저절로 실현되지 않아.
<laughs> 누가 이거 이쁘다 그랬어? 누가, 누가 황금무기 빼면 이쁘다 그랬어?
두 명 동시 처치.
아니, 뭐야, 이거.
잡았다.
이게 이쁘다고, 이게?
두 명 동시 처치.
석양이 진다.
두 명 동시 처치.
이게 이쁘다고? 그러면 안 돼. 일단 맥크리 총 불합격. 일단 내 스타일 아니에요. 불합격. 일단 불합격. 그 다음에 다시 위도우메이커. 이게 뭐야?
한 방이면 충분해.
총 색깔 왜 이래 이거?
두 명 동시 처치. 세 명 동시 처치. 아름다운
황금무기가 나와 보이는데?
두 명 동시 처치.
두 명 동시, 세 명 동시 처치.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.
이러면 선글라스가 내려갑니다, 여러분. 그죠? 내려가고 보시죠, 선글라스. 그 다음에 솔저. 에이, 그냥 솔저 총 같은데요, 전 느낌이. 솔저 총? 솔저 총을 들고 있는 느낌인데. 안경 위로 올리고 있죠, 평소에는. 겐지 나온 거 없어. 솔저.
이 시간부로
아, 솔저는 그냥 원래 그냥, 그냥 총 같다고, 솔저는.
두 명 동시 처치.
음료수 드실 분? 야, 이거 진짜 에너지 드링크인데?
와서 목 좀
달리기 빨라지는 거 아니야, 이거? 야, 리퍼 스킨 안 떴어요, 저. 안 떴어요, 안 떴어요. 야, 리퍼는 진짜 사기도 싫을 정도던데.
두 명 동시 처치.
자, 스킨 리뷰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